선수가 쓰러진 척을 하더니 말도 안 되는 킥을 날려버립니다. 시대에 한 번 볼 수 있는 종류의 예술적인 타격이죠. 처음으로 옥타곤에 입장한 샤라 불릿은 팝 MMA 세계에서 폭발적인 스타일로 알려진 파이터였고 잔인한 UFC 베테랑 실바와 맞붙었어요. 서류상으론 불공평한 매치였습니다. 한 명은 노가웃 파워와 엄청난 이력을 가진 증명된 선수였죠. 다른 한 명은 다게스탄 출신의 미스터리한 스트라이커로 아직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의심했고 신참이 실바 같은 사람을 상대로 한 라운드도 버틸 수 없다는 생각을 했죠. 하지만 샤라는 비웃음 당하러 온 게 아니었습니다. 첫 라운드부터 그는 자신의 의도를 명확히 했어요. 다리에 날카롭고 무거운 킥, 몸통에 스피닝 공격. 움직임은 예측 불가능했고 침착함은 얼음같이 차가웠습니다. 실바가 압박을 가하려 했지만 샤라는 계속 그의 베이스를 잘라내며 다리를 날리고 리듬을 방해하며 페인트와 스탠스 전환으로 오프닝을 장식했죠. 팬들이 자리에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압도적인 경기 지배였어요. 싸움이 매트로 갔을 때도 샤라는 수비를 거부했습니다. 아래 깔렸지만 계속 움직이며 계속 위협했고 그리고 그 일이 일어났죠. 전 세계를 입을 떡 벌리게 만든 순간이었습니다. 바닥에서 갑자기 샤라가 엄청난 업킥을 날렸고 실바가 자세를 잡으려는 순간 그의 턱에 꽂혔어요. 경기장이 폭발했습니다. 해설자들은 믿을 수 없었죠. 이건 단순한 경기가 아니라 시대에 남을 엄청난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아무도 UFC 경험이 전혀 없는 파이터가 이렇게 매끄럽고 대담하게 해낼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샤라는 이 라운드에서 공격을 계속했고 엄청난 타격과 스피닝 타격을 섞어 실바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반격을 시도했지만 샤라는 매번 실바를 차단했습니다. 삼 라운드가 되자 결과는 명확했죠. 샤라는 완전한 통제 속에서 전진하며 타격을 골라 날렸고 세상에 보여줬습니다. 자신이 단순히 화려한 키커가 아니라 진짜라는 걸요. 마지막 종이 울렸을 때 이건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세상을 향한 외침이었죠. 절대 사람을 무시하지 말라고요.